남녀노소 할 것 없이 스마트폰 없는 일상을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가까운 미래에 스마트폰의 시대가 막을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꼬리를 물고 실제 빅테크들 사이에 구체적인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AI 기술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단순히 스마트폰을 대체할 하드웨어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기기의 소통 자체의 변혁이 나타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스마트폰의 판매가 이미 이천이십 년대 중반 정점을 찍은 데는 수급 측면의 시장 성숙 이외의 기술 진보와 제품의 진화가 한계를 맞은 결과라고 업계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시장조사 업체 알트인덱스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는 무려 백사십억 개에 달했습니다. 애플을 필두로 관련 업체들의 제품 업그레이드와 중국과 인도를 포함한 신흥국의 수요 상승이 맞물리면서 시장은 급팽창했습니다. 하지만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은 정점을 찍었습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판매 규모는 이천이십육 년 약 십오억대로 정점을 찍고 추세적인 하락 사이클을 그리고 있습니다. 판매 성장률은 이천이십사 년 이십사 퍼센트에 달했지만 이천이십팔 년 감소세로 돌아섰고 이천이십사 년 판매량은 십이억 이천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스마트폰 시장이 정점을 찍었을 때 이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스마트폰 시대의 종료를 예고하는 의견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칠 년 사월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 퓨처리즘은 스마트폰이 삐삐처럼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는 전망으로 세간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당시로서는 도발에 가까웠던 전망이 최근 수년간 아이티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투자은행 업계에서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AI 음성 인터페이스의 발전에 따라 화면 중심의 스마트폰이 새로운 형태의 기기로 대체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고, 모간 스탠리도 이천삼십 년까지 스마트폰이 다른 형태의 디바이스로 진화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챗지피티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오픈에이아이가 최근 스마트폰을 대체할 디바이스를 내놓을 것이라고 밝혀 또 한 번 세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올트먼의 계획이 성공을 거둔다면 애플과 삼성전자, 샤오미 등이 장악한 스마트폰 시장의 대대적인 판도 변화가 나타날 수 있어 월가가 조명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티 업계에서 스마트폰을 대체할 기기 개발 움직임이 나타난 것은 최근의 일이 아닙니다. 스마트폰 시장의 전성기를 주도했던 애플이나 기회를 놓친 업체들이나 차세대 기기 시장을 선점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사활을 거는 모양새입니다. 다양한 디바이스 개발이 시도되는 가운데 시장 전문가들은 특히 글래스에 기대를 겁니다. 귀에서 불과 일 인치 거리에 스피커를 둘 수 있고 입에서 사 인치 거리에 핸즈프리 마이크를 장착할 수 있는 구조적 특성 때문입니다. 바로 눈 앞에 화면을 둘 수 있다는 점도 글래스의 강점으로 꼽힙니다.
글래스가 인터페이스의 주류로 자리 잡으면서 사용자들은 더 나은 스마트폰이 아니라 라이트 엔진과 스피커, 마이크, 배터리, 렌즈, 안테나 등을 장착한 글래스를 찾게 되고, 필연적이면서 지속적인 소형화로 인해 궁극적으로 스마트폰과 무선 연결이 필요 없고 스마트폰의 모든 요소를 탑재한 글래스로 시장의 무게 중심이 옮겨갈 전망입니다.